네, 안녕하십니까. 음, 오늘은 반도체 산업에 대해서 어, 우리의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될지 이제 그런 것들로 짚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어, 이익은 많이 늘고 있죠. 어, 이익은 늘고 있는데 이 늘고 있는 이익을 바라보는 시장의 시선이 어, 또 반도체 산업은 특징이 선행한다는 거죠. 주가가 보통 육 개월 선행한다 그러는데 요즘은 지식이 훨씬 더 많이 정보를 취득할 수 있고 하니까 예전과 달리 육 개월 선행하는 게 아니라 한 칠 개월, 팔 개월, 어쩌면 열두 달 선행할지도 모른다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이익이 늘면 주가가 올라야 되는데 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떨어지는 것은 반도체 산업 같은 경우에 앞으로 뭐 선행성에 따라서 십이 개월 뒤부터 얘가 어, 이익이 줄면 어떡하지? 뭐 이런 것도 투자자들이 함께 녹여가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냐면 이번 반도체 사이클은 과거와 같은 그 민감한 경기 변동제적인 요소를 덜 갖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서 여전히 이제 좋은 view를 가지고 있는 중입니다. 그와 관련된 evidence가 여러 군데에서 많이 나오고 있어요. 가령 여기 이제 대표가 엔비디아죠, 그죠? 어, 엔비디아인데 엔비디아가 이번 분기 매출 전망을 처음에 제시한 게 지난 오월 달에 제시한 게 이백팔십억 달러였어요. 근데 시장에서는 좀 더 잘 나올 거야 해서 시장 컨센서스가 이백팔십육억 달러까지 가 있고, 그런데 오늘 나온 레포트를 보면 어쩌면 삼백억 달러를 간다고 그래요. 어, 삼백억 달러면 전년 동기 대비해서 백이십 퍼센트 가까이 성장하는 거예요. 진짜 어마어마하게 성장하는 거죠. 근데 지금 좋다고 해서 주가가 지금 많이 오를 거냐, 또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제가 말씀드렸던 그 선행성을 시장이 계속 우려하고 있는 중이고, 언젠가는 자본적 지출 사이클이 꺾일 거야 라는 거를 주가는 또 반영하고 있는 거예요. 어쨌든 향후 일 년간 이피에스 추정치가 거의 오 달러까지 올라와 있어요. 그러면 뭐 피이알을 삼십 배 주면 과거 얘가 historical 거래되는 피이알, forward 피이알이 뭐 서른여섯 배 뭐 이렇게 됐었는데 지금 굉장히 제값을 못 받고 있는 중이에요. 근데 못 받고 있는 이유가 이천이십육 년부터 꺾일지 모른다는 그것 때문에 그러고 있는 거예요. 얘가 이러니까 같이 삼전자도 하이닉스도 어, 같은 거 아니냐 이제 이렇게 되고 있고, 삼전자하고 하이닉스하고 엔비디아의 공통점은 이제 양도 양이지만 피 가격, 그 개당 단가도 굉장히 중요한 비즈니스를 가지고 있고, 그 대신에 뭐 퀄컴이나 티에스엠씨나 특히 티에스엠씨는 수수료 받는 회사니까 피값에서 좀 자유롭고, 암도 그러하고, 여기 생태계에 있는 반도체 기업들의 그 특성이 좀 달라요. 브로드컴도 다르고, 요런 것들을 우리 그분님들이 차이를 인식하고 포트를 짜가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어쨌든 이제 팔월 이십팔일 날 엔비디아 실적은 미국에 있는 시향하시는 분 의견에 따르면 잭슨홀 미팅보다가 <laughs> 더 중요한 이벤트라고 그러고 있어요. 실적 좋을 것들은 주가에 지금 반영되고 있는 중이고, valuation도 함께 낮아져 있어요. 주가는 같은 주가인데 valuation이 낮아지는 이유는 기업의 이익이 급증해 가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 다음에 블랙웰 출시 지연 이슈는 오히려 예전에 개발했던 호퍼, 그 호퍼가 많이 팔리면 얘는 개발비들이 상각된 상태니까 이익률은 더 증가하겠죠. 우리 출시 지연되는 게 어쩌면 호재일 수도 있다고. 그러니까 peak up 시간을 뒤로 늦추는 거죠. 그런 분석 내용도 나오고 그래요. 또 하나 또 주의하셔야 될 거는 전에 비관적인 얘기들이 많이 나올 때 AI 수익화 논란, 자본적 지출 피크 논란 이런 거 있을 때 주가가 백 불 초반이었잖아요. 그죠? 오, 지금 거기서부터 어바웃 거의 한 이십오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 올라 있는 주가라는 거예요. 모든 좋고 나쁨은 가격을 보고 우리가 봐야 되는 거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반도체 섹터에 궁금하신 거를 제가 아는 한 범위 내에서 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AI 때문이고요. 두 번째는 코로나 때 있었던 그 과잉 공급, 그게 이제 마무리가 되었다는 측면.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코로나 때 비대면 때문에 많은 피씨나 아이티 서비스가 매출이 됐죠. 그로부터 지금 사 년 정도가 경과하고 있는 중이어서 교체 주기가 도래하고 있어요. 그래서 레거시 반도체 쪽도 경기가 나쁠 리가 없어요. 그런데 또 하나가 우리나라가 특히 잘하고 있는 메모리 반도체 쪽은 시장이 가점되어 있어요. 하이닉스, 삼성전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로 가점되어 있기 때문에 이건 얼마든지 이 세 개 회사들이 capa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절할 수 있다는 능력, 그거는 곧 치열한 경쟁이 아니라 가점이라는 걸 의미하는 거고, 워렌 버핏도 그러시고 많은 분, 분들 그러잖아요. 독점 기업을 사라고. 그런 측면에서 보면 반도체가 참 매력적이에요. 또 하나는 이건 또 다른 문제인데요. 우리가 우리나라 주된 대부분의 산업들이 중국에 거의 다 추월당했거나 추월당하고 있는 중인데, 반도체만큼은 아직은 우리가 압도적인 기술 우위를 가지고 있어요. 또 하나는 이 반도체가 AI 산업에 있어서 핵심적인 지위를 가지고 있고, 어, 우리나라가 특히 메모리 반도체에서 잘하고 있는 이 능력 때문에 우리나라 국익이 증가하고 있는 중이에요. 우리 칠월달 무역 수지 중에 전년 대비해서 오십 퍼센트 늘어난 게 반도체예요. 그래서 이게 뭐 주식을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지금 반도체가 대한민국을 살리고 있는 거예요. 어, 그거는 뭐 불, 도저히 뭐 아무리 부인할래 부인할 수 없는 거고, 또 하나는 다른 산업하고 다르게 여기는 이제 기술 회사가 좀 있어요. 음, 누구나 쉽게 진입할 수 없어요. 설비를 하는데 돈도 많이 들어가고, 심지어 에이에스엠엘의 High NA 장비 이번에 출시한 거 그거는 대당 오천오백억이에요. <laughs> 그거 갖다 놔야 된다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반도체의 cyclical성이 저는 많이 줄어들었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시장은 그렇게 안 보나 봐요. 미국에 있는 마이크로소프트나 이런 빅테크들의 자본적 지출은 하나도 안 줄어들었고 오히려 늘고 있고, 오늘 최근 뉴스에 의하면 마이크로소프트 이번 일 분기 개든 이제 올해부터가 지금부터가 일 분기 시작이에요. 이천이십오 년도 일 분기에 애저 매출이 예상했던 것보다 조금 줄 거라고 guidance를 새로 수정을 했는데 그 이유가 자본적 지출이 부족하다고. <laughs> 진짜 돈 아직 많이 써야 된다는 얘기죠. 그, 그 얘기는 즉슨 어, 마이크로소프트가 그렇게 썼는데도 아직은 부족하다고 느낀다는 거니까 경쟁이 치열하다는 거예요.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구글 이런 데서 어마어마하게 아마 앞으로도 지출을 늘릴 것 같은데 그 늘리는 걸 시장이 확인하면서 여전히 지금도 엔비디아뿐이 아니라 반도체 전체에 어떤 view가 녹아 있냐 하면은 cyclical하다는 걸 녹여가고 있는 중인데 그게 아니라는 게 판명되는 데까지 시간이 필요할 것 같고 아닐지 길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저도 모르는데 저는 아닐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죠. 그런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여기서는 그 대신 주가는 또 많이 <laughs> 올랐으니까 강한 배팅은 무리인데 그래도 들고는 가야 된다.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증시의 산업을 구성하는 것 중에 경쟁국 대비해서 압도적 우위, 그래도 몇 년치 기술 격차를 갖고 있는 게 반도체고요. 반도체가 좋아지면 한국 코스피 지수가 올라요. 그리고 지금 올라도 아무 문제가 없을 정도로 valuation이 낮아요. 글로벌 피어 대비해서. 티에스엠씨가 지금 forward 피이알이 이십, 한 이 배, 삼 배, 사 배, 오 배 막 이렇게 지금 올라가 있는데 하이닉스 네 배예요. 네. 어, 근데 그거를 글쎄요. 아무리 그 경기 민감제는 고퍼에 사서 저퍼에 팔아라고 그런다 하더라도, 어, 그리고 우리나라에, 우리나라 거시경제 펀더멘탈에 반도체만큼 중요한 게 없어요. 다행히 에이아이라는 그 거대한 새로운 기술 변화가, 에이아이가 지난주에 우리가 공부했지만 인공 뇌세포잖아요. 그 뇌세포가 바-, 반도체예요. 거기에 지피유나 뭐 씨피유 이거는 티에스엠씨가 가공한다 그러지만 기억장치를 담당하는 메모리는 우리가 강자예요. 음. 당연히 크죠. 지피유가 증가하면 지피유를 가공하는 데가 티에스엠씨가 가공하는 거니까 지피유 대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티에스엠씨는 돈을 많이 벌게 될 거고, 지피유 한 대에 에이치비엠 메모리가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펀더멘탈의 영향이 직접적으로 있습니다. 지피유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에이치비엠 공급이 늘어나고, 에이치비엠은 일반, 어, 레거시 반도체에 비해서 수율은 낮지만 그 대신에 단가가 높으니까 하이닉스 영업이익률이 삼십 퍼센트대 막 나오고 있는 이유도 에이치비엠 때문인 거죠. 그렇게 봤을 때 하여튼 엔비디아의 주가가 하이닉스 주가를 결정하는 거죠. 티에스엠씨는 조금 달라요. 티에스엠씨는 엔비디아 지피유 말고도 구글의 티피유도 자기가 만들고, 퀄컴의 반도체도 자기가 만들고, 브로드컴의 그것도 자기가 위탁하고, 애플의 에이피 프로세스도 자기가 만들고, 그러니까 가장 이제 변동성이 낮, 낮고, 그러니까 경기 방어적인 반도체 주식 그러면 티에스엠씨죠.
기술 말이 이제 기술 경쟁인데 약간 다르죠, 그죠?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가 경쟁하고 있는 시장은 파운드리 시장이에요. 이제 삼성전자는 원래 지에이에이 방식 파운드리를 하겠다고 그리고 실제 생산을 조금 하고 있어요. 근데 점유비가 티에스엠씨의 십분의 일도 안 돼요. 그래서 사실은 파운드리 쪽은 티에스엠씨가 거의 독보적인 일 위예요. 전 세계 점유율이 육십일 퍼센트니까 압도적인 일 위이고 앞으로도 더 늘면 늘지 줄 것 같지 않아요. 왜 그러냐 하면 티에스엠씨는 고객과 경쟁하지 않죠. 그래서 고객의 설계도를 안심하고 맡길 수가 있어요. 그런데 가령 애플 입장에서 봤을 때 새로운 에이피 프로세스 좋은 설계도 자기들이 만들었다고 쳐요. 근데 티에스엠씨에 이거 가공해 주세요 할 때는 아무런 리스크 없이 맡기겠죠. 왜냐, 티에스엠씨는 핸드폰 안 만드니까. 근데 삼성전자에 주려고 그러면 깨름직 하겠죠. 끝내주는 기술을 뭘 자기가 설계도가 있는데 이걸 가지고 위탁 가공해 주세요 하는데 삼성전자에 맡기면 혹시 이 아저씨들이 이걸 빼내 가지고 자기네 갤럭시 폰에 이걸 사용하면 어떡하지? 라는 그 위험을 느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런 측면에 봤을 때 자기는 파운드리만 하겠다고 하는 그 전략은 상당히 그 이 시장을 독보적으로 자기가 일 등 하는 데 있어서 큰 전략인 거죠. 고객이 안심하고 맡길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고객의 이익을 절대로 침범할 수 없는 구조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근데 삼성전자는 이제 좀 욕심이 있죠. 있어서 메모리는 메모리대로 잘하고 싶고 파운드리도 잘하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또 방식이 조금 다르죠. 이제 티에스엠씨는 내년부터 이 나노 방식의 지에이에이 방식 에이에스엠엘 장비를 도입해서 그걸로 하겠다 그러고 첨단 제품은 그리로 옮겨갈 것 같고, 근데 삼성전자는 현재 삼 나노 방식, 지에이에이 방식, gate all around 방식 그걸 하고 있는데 설계부터 끝까지 다 하겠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조금 <laughs> 뭐라 그러나 맡기려는 고객 입장에서 보면 그냥 A부터 Z까지 다 하겠다 그러니까 그 혼자 잘 먹고 잘 살아라 뭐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는 그 어떤 어, 그런 지점이라고 보여요. 그래서 근데 기술 차이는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기술력이 약하냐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 그것보다는 오히려 고객과 경쟁하지 않는다는 그 전략이 오히려 더 티에스엠씨에게 그 위탁 가공을 맡기는 사람 입장에서 훨씬 안심하게 만드는 거 아닌가 싶어요. 티에스엠씨는 만약에 티에스엠씨가 잘못되면요, 애플도 큰일 나고 구글 티피유도 거기서 만들어요. 뭐 엔비디아 지피유도 여기서 만들죠. 어, 브로드컴의 그 칩도 여기서 만들어요. 퀄컴 것도 여기서 만들어요. 티에스엠씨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전 세계 그 메모리가 아닌 여기 우리 좌뇌 우뇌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 씨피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핸드폰의 그거 씨피유 역할을 하는 게 에이피 프로세스. 뭐 하여튼 이 두뇌에 해당하는 명령어 체계에 관련된 거는 어, 병렬 연산하는 지피유 시스템, 직렬 연산하는 씨피유 전체 다 전 세계 시장 육십일 퍼센트를 얘, 얘가 하니까 차량용 반도체도 하고 어마어마한 회사죠. 굉장히 방어적이에요. 그래서 아니 나는 반도체 경기 민감성이 싫어요. 그리고 나는 그냥 안정적으로 가는 거 좋아해요. 그러면 그 티에스엠씨를 가지고 있는 게 훨씬 편하겠죠.
어, 굉장히 크죠. 특히 AI 세상이니까. 아마 이번에 그 이거는 이제 지켜봐야 알겠지만, 그건 엔비디아도 그렇고 삼성전자도 그렇고 하이닉스도 그렇고 티에스엠씨도 그렇고, 만약 이게 cyclical 하지 않는 게 판명된다면 주가 많이 오를 거예요. 어, 현재는 시장이 미리 지레짐작으로 겁먹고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줄어들 거야 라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valuation multiple이 낮아지고 있는 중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이제 그분들 중에 나는 확신해, 나는 절대로 이번 반도체 사이클은 AI 때문에 cyclical 하지 않을 거라고 나는 자신해, 그런 생각을 갖고 베팅을 한다 그러면 제 생각에 지금이 아주 좋은 기회, 좋은 기업을 싸게 살 수 있는 그게 가장 좋은 거잖아요. 그죠? 시장이 따라서 시장이 움직이는 대로 다 따라가면 별 재미를 못 보는 거고, 남과 다른 생각으로 베팅할 때는 이제 충분한 근거를 가지고 베팅할 수 있으면 좋죠. 어, 그리고 뭐 항상 주가가 그, 그, 그렇죠. 시장의 오해, 시장의 편견, 이거는 buying opportunity고, 시장이 컨센서스로 한 목소리로 가자 이러면 그거는 sell opportunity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나라 산업에 매우 중요하고 지금 중대한 변곡점 하에 있어요. 투자자들 입장에서 봤을 때 과연 이게 cyclical하다는 시장의 주장이 맞을 건가, 아니면 그들이 잘못 알고 있는 걸. 그리고 이제 가격은 낮아져 있으니까 정말 어쩌면 찬스일 수 있죠. view가 만약에 나는 계속 이 AI 자본적 지출이 는다는 view를 강고하게 어떤 이유를 가지고 가지고 있다면, 어, 에스케이그룹 최태원 회장이 그 이천 포럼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죠. AI 산업은 부침을 기-, 겪을 거지만 여기에 큰 기회가 있을 거다. 그래서 저는, 저는 노상 이제 그런 view를 동의하는 사람이죠. 이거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주가가 너무 많이 올라서 그렇지. 음. 저는 에이아이가 우리가 그, 어, 산업혁명이 있고 전기가 발견되고 그 다음에 인터넷이 발견되고 그 다음에 인터넷 통해서 모바일로 확장되고 그 다음에 마지막 활용정점의 꽃을 찍는 게 이 에이아이라고 생각해요. 앞으로 한 삼사십 년 뭐 제가 죽는 날까지 에이아이는 지속적으로 발전할 걸 저는 믿는 사람입니다. 주식이 참 어려워요. 그죠? 어, 주식이 어렵습니다. 오르는가 싶으면은 거기 피크야. 그리고 누군가는 또 그런 흉흉한 얘기들을 퍼뜨리면서 정제되지 않는 얘기들. 구글이 엔비디아의 주된 고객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 얼마 전에 애플도 구글 티피유 쓴다고. 아, 티피유를 쓰기는 써요. 클라우드 고객에 관련된 거를. 그 티피유는 또 대만에서 만드는 거고, 구글이 그 자체 티피유 쓰는 것보다가 엔비디아 지피유 쓰는 게 훨씬 많고, 애플이 구글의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해서 아주 작은 소형 언어 모델 하나를 개발한다 그래서 애플도 엔비디아를 버렸다, 뭐 이런 기사 막 나오고 그럴 때 주가가 백 불 막 떨어지고 그랬잖아요. 그거 말짱깡이라고 제가 가장됐다고 제가 막 울분을 금치 못하고 그랬었는데, 전 제가 좋아하는 게 주가가 내리면 막 펀더멘탈이 아닐 때는 속을 많이 상해하는 거여서 그래요. 근데 세상에 가짜 뉴스 되게 많아요. 그분들 정말 많고, 가짜 뉴스가 나왔을 때 낮아진 주가도 꼭 보시고 남과 다른 생각으로 그때 액션해야 돈을 먹을 수가 있어요. 남들이 얘기하는 대로 시키는 대로 다 하면 돈 별로 못 벌어요. 그래서 어떨 때는 펀더멘탈에 대한 확신이 있으면 아랫배에 힘 딱 주고 버티는 힘도 꼭 필요해요. 그런 경우에도 리스크 관리는 물론 해야 되겠지만, 리스크 관리한다 그래서 전체를 다 던지고 그런 게 아니라 일부 비중을 분할해서, 분할해서 시장이 그래? 그러면 나도 조금 줄여볼래? 라고, 또 너무 많이 하락하면 비중이 높으면 기계적인 로스 컷도 하시면서 시장하고 대화해 가시고 그러셔야 돼요. 저는 AI 산업의 미래를 정말로 많이 믿는 사람이에요. 제가 사이클을 많이 봐왔어요. 인터넷 사이클도 봤고 모바일 사이클도 봤고, 그때 그때마다 그 생태계에 주된 기업을 저는 어, 포지셔닝해서 수익을 올리고 그런 투자 습관을 가지고 있어요. 작은 매매는 저 잘 관심도 별로 없, 없어요. 주가는 결국은 세상의 변화가, 거대한 기술의 변화가 소비 문화를 변경시키고 거기에 잘 포지셔닝한 기업들 주가는 시간이 지날수록 이익이 늘어나면서 주가가 올라가게 돼 있어요. 그렇게 생각하시고 좀 긴 눈으로 좀 높은 곳에서 내려다보는 그런 지혜를 가지시기를 어, 당부드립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